숙제를 녹화할 필요가 없군요. 자, 3월 7일. 자, 날틀 먼저 하시고요. 1 hour 두 페이지 이상 하시고요. 예. 영작 재검이 너무 많아요. 진실의 방으로 끌려갑니다. 자, 마더텅 18과. 예. 종합만 풀어오세요. 왜요? 그 마더텅에 그 앞부분에 있던 것들이 큰 그게 없어서 종합 문제만 풀어오세요. 몇 페이지 안 돼. 종합 문제만 풀어오세요. 그 뒤에 이렇게 썩 큰 게 없어서. 340째 Q 17에서 20까지 풀고 이거 검사할 거야. 오늘 막 하도 정신없는 하루라서 막 일정이 바뀌어서 그러니까 그렇지 검사할 거야. 자, 18과 C 한 번 더 하고 단어 다섯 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T가 많지 않았으니까 아까 했던 부정어 도치에서 T가 많지 않았으니까 네, 크게 걱정할 사항 아니고요. 예, 거의 이건 누구 거니? 어, 지금 이거 GPW 요거 사셔서요. 요거 사셔서 예. 어디 풀어오라는 거 다음 시간에 또 설명해 줄게요. 챕터 1 풀어야 돼요. 챕터 2 나오기 전까지 챕터 1 푸는 거예요. 많아요, 이거. 여러 페이지 돼요. 거기다 또 뭣도 있다고 뒤에 가면 워크북이 있는데 워크북에도 챕터 1 풀어오는 건데요. 챕터 1, 챕터 1 그럼 풀어줘. 챕터 1, 챕터 2네. 여기까지 풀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게 해서 풀어오시라는 거예요. 풀고 채점하는 거 이런 것들은 이거 하면서 얘기할게요. 이거 까먹기 전에. 예, 쪽지 시험 결과는 녹화하지 않겠습니다.